안녕하십니까, 차트맨입니다. 오늘은 증안펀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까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공매도 관련해서도 알아볼까 합니다. 일단 증안펀드를 봐보게 되면요. 증안펀드가 뭘까요? 증안펀드는 증시를 안정시킨다 해서 증시 안정펀드를 줄여서 증안펀드라고 언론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증안펀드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10조 원 규모로 이제 운영이 됐었는데요. 이제 이번에도 10조 정도의 규모로 운영이 될 것이다 라고 현재 정부에서나 국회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 중순에 재가동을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지금 이 보시는 게 코스피의 현황입니다. 이때가 이 시점이 그때 코로나가 터졌을 때, 그 뒤에 증시가 하락을 해서 이쯤에 그 증안펀드를 했었거든요. 이쯤에 증안펀드를 시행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하지 않았죠. 네, 증시가 급격하게 여기 뒷부분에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하지 않았는데 그 뒤로 다행스럽게도 이제 올랐죠, 증시가. 그래서 쭉쭉 올라서 여기에서 고점을 찍고 다시 쭉 이렇게 빠졌죠. 근데 이제 이렇게 거의 다 빠지고 나니까 정부나 국회에서 증안펀드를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여기서 더 빠져서 이제 여기서 증안펀드를 실시할지, 아니면은 반등이 여기서 그냥 나와서 증안펀드를 거의 시행을 안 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중요한 거는 증안펀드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증안펀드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증권시장별 이제 시대별 도입 시기를 봐야 되는데요. 일단 1990년에 처음으로 증권의 증시안정기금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이 증안펀드가 도입이 됐습니다. 그때는 4조 원대 규모로 이제 시행이 됐는데 그 단순 그냥 폭락 때문에 주식을 매입하는 역할을 했었고, 2003년도에는 증시안정 공동펀드라고 해서 두 차례 2003년, 2008년 시행이 됐습니다. 두 개 규모 같은 경우에는 매우 적죠. 네, 이 정도면 적은 편이라고 속하고요. 2020년 코로나가 왔을 때 증권시장 안정펀드라고 이름이 붙여지면서 10조 7천억, 1990년에도 4조 원대밖에 안 했는데 지금은 10조 7천억이나 무려 투자를 이렇게 설립을 했습니다. 근데 하지만 집행이 되지 않았죠. 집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등이 나오면서 시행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당시 반등 중에 원인이 있었던 거는 공매도를 금지시켜서 뭐 반등이 나왔다라는 말들도 있는데, 일단 공매도에 대한 거는 조금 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증권시장 안정펀드 개요를 보면요. 어떤 기업들이 이렇게 증권시장에 자금을 모았냐 이건데, 국책은행에서 2조, 5대 금융지주, 그러니까 국민은행, 우리은행, 우리가 아는 은행들에서 이 5조 정도를 모았고요. 기타 금융권, 그러니까 뭐 한국투자증권, 뭐 삼성증권 이런 증권사들에서 3조, 그리고 한국거래소 예탁결제원, 뭐 한국증권금융 이런 협회들에서 10조 7,600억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다 출자 전환을 했지만 결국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예, 사용되지 않았는데 현재는 그러면 이 금액이 얼마나 남아있냐? 현재 이 금액은, 남은 금액은 1,200억 밖에 없습니다. 왜? 네, 다 가져갔으니까요. 이제 자기네가 돈을 냈으니까 지금은 쓸 일이 없다 보니까 다시 가져간 거죠. 이제 다시 또 이번 일을 통해서 출자 전환을 한다면 이 금액을 다시 이제 또 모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현재는 아직 통과가 안 돼서 만약에 신속하게 통과를 한다면은 8,800억을 현 상황에서 바로 투입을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증안펀드를 하고 나서 남은 금액 1,200억과 한국거래원에서 예탁결제원에서 7,600억을 투입을 한다면은 총 8,800억을 투입을 바로 시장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증안펀드를 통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다고 칩시다. 근데 이제 공매도가 있잖아요. 이 공매도가 계속 시행이 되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이 조건에서 증안펀드가 효과적으로 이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효과가 별로 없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지금 판단이 되는데, 일단 공매도에 대해서 이번에는 조금 알아볼까 합니다. 자, 공매도를 금지해야 주가가 오르나? 이게 의문점이거든요. 공매도란 없는 주식을 한마디로 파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A 주식이 있어요. 뭐 A 주식이 있는데 한 주에 10,000원이래요. 네, 10,000원인데 이제 100주를 빌려요. 어떻게 빌리는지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100주를 빌리는데 이거를 100만원치를 빌렸는데 이 100주를 매입을 상환을 해요. 네, 3일 안에, 네, 3일 뒤에 상환이 됩니다. 네, 어차피 상환이 돼서 이게 만기 상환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주식이 10만원이 됐다 하면은 떨어진 만큼의 차익을 얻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차익이라 하면은 오르면은 돈을 땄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공매도는 그 반대로 심지어 주식을 빌려서 매도를 한 거예요. 빌린 주식입니다. 그래서 이 빌린 주식으로 100주를 매입을 해서 3일 만에 이제 상환을 통해서 돈을 버는 구조가 되겠죠. 여기서 손해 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공매도도 손해를 보는데 우리가 일반 투자자만큼 성공률이 더 높아요. 네, 일반 투자자보다 성공률이 높고 공매도를 할 경우 수익률이 더 높다는 게 있죠. 네, 그래서 공매도가 지금 증권시장에서 많이 판치는 이유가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얘네가 공매도 할 비용을 빌려오냐 하면은 개인 투자자가 있고 증권사가 가운데에 껴요. 네, 그리고 개인이나 외국인, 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빌린 게 나가게 되는데, 일단 증권사가 개인 투자자들한테 이제 너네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좀 줘라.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가 뭐 공매도로 유명했던 주식 중에 하나가 셀트리온이잖아요. 셀트리온 주식을 가지고 있어요. 셀트리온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은 증권사에서 이 셀트리온 주식 만약에 10주를 빌려왔다고 합니다. 10주를 빌려가요. 개인 투자자한테. 이 빌린 주식을 가지고 개인이나 외국인, 기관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이걸 빌려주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면은 증권사는 개인 투자자한테 이 빌린 기간 동안은 이제 이자를 쳐주는 거죠. 그 시세대로 이자를 쳐주는 거고, 이 증권사는 개인들한테 이렇게 줌으로써 수수료 같은 거를 챙기는 거죠. 예. 그래서 증권사는 가운데에서 그냥 거래 역할을 하고 실제로는 외국인이나 기관한테 들어갑니다. 개인은 거의 공매도를 하기가 어려운 조건이에요. 개인한테는 공매도가 엄청나게 까다로운 조건이고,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보통 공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인 투자자에게 증권사가 빌리는 거를 대차거래라고 합니다. 대차거래. 그래서 만약에 증권사 어플을 가입을 하실 때 보통 그냥 다 처음에 하실 때 동의를 하고 누르시는데, 갑자기 계좌를 보셔야 되는 이유가 이 대차가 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증권사에게 전화를 하면은 바로 다시 주식을 환불을 해주고요. 보통 이렇게 대차하는 증권사가 요즘은 거의 없긴 한데 일부 증권사에서는 대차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 부분은 개인 투자자분께는 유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공매도가 안 좋은 점이 없는 주식을 갖다가 파는 거기 때문입니다. 뭐 인버스와는 다르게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없는 주식을 또 팔아서 주가에 영향을 또 미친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공매도가 안 좋은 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제가 아까 앞에서 공매도는 주가에 연관이 있을까 라고 했죠. 일단 우리나라의 입장은 그러니까 여당과 야당이 둘 다 공매도를 금지해야 된다라고 처음으로 이제 일맥상통한, 서로 의견이 맞았습니다. 네, 정부는 일단 아직은 아니다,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고 합니다. 뭐 증시 영향이 있다고는 하는데 공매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입장이고, 일단 실제로 공매도가 많으면은 주가에 영향을 미칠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여기 표 보이시는데 이 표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순위표입니다. 공매도 잔고 순위표인데, 자, 대우조선해양은 현재 11.2%로 유통 주식수의 공매도 잔고가 11.2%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의 수익률을 봐보도록 하면은, 자, 여기가 12개월이죠. 12개월 수익률이 27%, 마이너스 27%입니다. 마이너스 27%고, SK바이오사이언스는 마이너스 69%. 거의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돈을 잃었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최근 1개월까지도 마이너스가 이런 식으로 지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엔켐이라는 회사는 현재 플러스로 전환이 됐지만, 여기 L&F, 우리가 대부분 아는 회사입니다. 양극재 회사 L&F, 금융 쪽 카카오페이, 그리고 해양산업 HMM, 그리고 키트주 씨젠, 에코프로비엠도 있고요. 두산퓨얼셀, LX세미콘, SK바이오사이언스, 대우조선해양 다 우리가 아는 기업들입니다. 네, 이 기업들이 공매도 상위 10위권에 들었다는 거고요. 그 10위권에서 9위권까지는 다 마이너스입니다. 수익률이. 그래서 공매도가 주가에 영향을 안 미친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솔직히 이렇게 딱 보면은 공매도 잔고 순위에서 그 종목의 퍼센테이지만, 수익률만 봐도 이렇게 답이 나오는데, 공매도는 주가와 충분히 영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매도를 중단 안 시키고 증안펀드를 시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증안펀드가 실제적으로 효과가 있을지는 지켜는 봐야겠지만, 공매도를 금지를 시키고 하는 것보다는 효과가 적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그런 식으로 증안펀드를 시행한다는 거는 의미가 없는 그런 시행이 아닐까라고 보고요. 공매도를 좀 잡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증안펀드가 뭔지, 공매도에 대해서도 더 알아봤고요. 공매도가 많으면은 주가가 떨어질까라는 점에서도 조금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트맨이었습니다.